자, 오늘 할 게임은 Our Lady of Sorrow, 슬픔의 성모라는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 이상한 영상이 담긴 버려진 교회의 기록보관소에서 발견된 표시가 없는 테이프가 최근에 발견되었습니다. 테이프는 가톨릭 교회에 의해 극도로 위험한 것으로 간주되어 숨겨져 있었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해봅시다. 플레이. 노이즈가 좀 많네. 이 교회의 높은 사람들만 이 테이프를 다룰 수 있다는데? 아일랜드 천구백구십팔 년. 자, 시작해봅시다. 약간 그 종교적인 그 공포 요소를 담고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약간 대충 눈치껏 보면은 이 요소들을 가지고 오라는 것 같은데, 동물의 뼈, 코인, 어, 뭐 유물, 뭐 작은 사람의 뼈 이런 거를 가지고 오라는 것 같은데, 가지고 와야 문을 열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열리는 거구나. 음, 음, 일단은 맵을 파악을 해봅시다. 영어가 너무 많아서 좀 걱정이긴 한데, 이 굳은 믿음, 이 굳이 글을 다 읽지 않아도 진행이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해봅시다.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플래시가 따로 있는 건가? 어? 아, 우클릭이었잖아. 우클릭이 플래시였구나. 아니, 보통 F를 플래시로 해놓는데. 아, 이거 플래시가 약간 아래로 돼 있는 게 약간 <clears throat> 현실성이 있달까? 이 발밑을 조심, 어? 발밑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아래로 비추게 된단 말이지. 뭐 성모상이 잠깐 뭐 나오고 뭐 이 정도는 별로 그렇게 무섭지 않구만. 열쇠를 얻었으니 본격적으로 시작해봅시다. 오, 이 사람들 뭐야? 음, 여기에 맞는 걸 들고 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 사람들 뭐야? 응? 다시 그쪽으로 가면, 어, 뭐야, 여기 성모상 있었네? 플래시 키는 걸 몰라서 있는 줄도 몰랐단 말이지. 일단 하나 얻었고 <clears throat> 계속 찾아봅시다. 여기도 있었네. 뭔가 들고 계시지 않으시네요? 다시 가볼까? 일단 내려놓고 오자. 두고 오면 뭐 새로운 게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도 한번 체크해보고.
어, 비가 와. 사람들 다 집 갔네? 아니네. 애기 있네. 아이고, 성모상이. 오케이. 열쇠를 얻었어. 이 열쇠로 다른 데로 갑시다. 오케이. 어, 선생님들 여기서 뭐 하시나요? 우물 안을 보고 계시네. 나중에 여기 우물에 들어가지 않을까? 어? 또 열쇠를 얻었어. 이 열쇠로 처음에 그 성모상 잠겨 있었던 곳으로 갑시다. 아니, 무슨 소리야. 어, 여기 아닌가? 아이, 길치야. 또 내가 어디로 들어왔었지? 여기로 들어왔었구나. 오케이. 어, 어, 뭐야. 어, 다시 나가는 게 아니구나. 이쪽으로 가봅시다. 길이 너무 헷갈리는데. 어. 아니, 길이 너무 헷갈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내가 들어왔던 데인데? 어. 여기서 오른쪽이었나? 야, 감기 걸리겠다. 아, 그렇지. 여기. 여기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아, 뮤직박스. 안 챙겨지는데?
뭐야? 왜, 왜, 뭐야, 뭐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바닥에 피가 뭐야? 어, Give you life. 너에게 생명을 줄게 라고 하시는데 어쩌라는 겁니까? 아이템을 주세요, 아이템을. 어, 선생님들 다른, 오케이, 우물로 들어갑시다. 어, 이것도 악마에 대한 내용. 종교적인 이 느낌이 나는 게임이라면 항상 악마가 있는 것 같아. 아멘. 우와! 별로 놀랍지 않군요. 이 정도야 뭐. 자, 우물로 들어왔으니 본격적으로 찾아봅시다. 사실 이렇게 새로운 장소로 들어오면은 이전 장소로 돌아갈 필요가 없다는 거니까 어, 기분이 좋습니다. 길을 잃어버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기 희미하게 막 빨간색 어... 어! 물귀신 있어? 이게 뭐지? 왜 우물... 아유, 갈림길이네. 왼쪽으로 갑시다. 잠겨있네. 음, 한번 확인해주고 오른쪽 갑시다. 어, 뭐야, 여기 뒤에 뭐가 있는 게 아니네.
어이, 놀래라! 은신, 은신술을 쓰고 있어. 이게 동상이다 보니까 벽의 재질이랑 비슷해서 갑자기 튀어나온 줄 알았어. 딱히 뭔가 위협적인 건 없는데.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단 아직까지는 뭐 그냥 지나가는 정도인 것 같은데 길이 복잡하다 너무. 어, 이거 좀 사람들이 많네요. 아, 이게 우물로 들어와서 뭐 빠져나갈 수도 없어. 선생님들 여기서 뭐하고 계시죠? 양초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불만 없지요? 또 이제 지나가지 않을까? 자, 여기서 지나가나? 뭔가 이... 어, 뭐야. 캔들이 필요하대. 아, 하나가 더 있어야 되구나. 왼쪽으로 갑시다. 어, 내가 어느 쪽에서 왔는지 갔던 길인지도 분간이 잘 안 되네. 뭔가 표식이 될 만한 게 없어서 그냥 계속 돌아다닙시다. 어, 이상한 임팩트가 생긴 걸 보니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아닌가? 어, 여기 이 철창은 내가 저기, 아이, 모르겠네. 아이, 그냥 갑시다. 그냥 발 가는 대로 갑시다. 어? 아, 맞네, 맞네, 맞네. 여기 새로운 촛불이 있네. 이것도 가져가고 다시 돌아가면 문이 열리고 또 괴물이 나오고.
뭔가 내가 제대로 가는 건지, 어이구야, 깜짝이야. 내가 제대로 가는 건지 이 맵이 그렇게 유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서둘러서 가봅시다. 난 약간 이런 레트로, 이게 레트로가 맞나? 약간 이런 느낌의 게임이 마음에 들어. 오케이, 갑시다. <coughs> 음. 이렇게 동상들을 지나서, 어? 사다리. 오케이, 올라가자. 오, 빨리 올라가야지. 이걸 찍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우, 눈 아파. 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그렇게 무섭지가 않네. 약간 좀 신성 모독적인 내용이 담겨있는 것 같아. 우리를 위해 빌으라. 기도해라. 어, 뭐야. 난가 봐. 아니, 뭔가 그 내 모습이 이렇게 비쳐서 나오니까 뭔가 좀 분위기가 깨네. 나만 저컬이잖아. 어, 성스러운 브금이야. 오케이, 핏자국을 따라서 가봅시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아, 그래. 고생하고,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이게 뭐야. 아니, 악마가 돼버렸어. 야! 어? 저게 난가? 아, 테이프가 끝났다고 하네. 이 테이프가, 이 테이프가 약간 악에 이 사로잡힌, 오염된, 약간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아, 이걸 많이 퍼뜨려. 그녀가 탈출했다 라고 했으니까 많이 퍼뜨리라는데. 아, 기도합시다. 이 세상의 종말, 우린 끝났어. <laughs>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뭔가 와닿지가 않네. 아, thank you for playing. 아, 짧고 뭐 컨셉이 확실한 게임인 것 같군요. 뭐 쏘쏘합니다. 그럼 어, Our Lady of Sorrow 여기까지 합시다.